자, 이번 시간에는 factory 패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일단 EX07 패키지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app.java 만들고 다시 만들게요. 너무 빨리 만들면 한 번씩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메인을 만들고요. 자, 이 상태에서 뭘 만들어 볼 거냐면 maria db.java 파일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mariadb.java 파일이 하는 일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query를 실행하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그 URL을 세팅해주는 이 두 가지 method가 있습니다. URL 세팅. 그래서 얘가 이제 전역 변수를 하나 들고 있는 게 이렇게 URL을 하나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query 실행 method를 하나 만들게요. public int execute. 그러면 이제 query를 하나 받아야 되겠죠? string SQL. 그리고 이제 이 SQL을 실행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 SQL을 실제로 그 데이터베이스에 던져가지고 어떤 테스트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짜볼게요. If SQL equals 얘가 select가 들어오면 return을 1을 해주고요. Else select가 아니면 마이너스 1을 해줄게요. 그래서 select가 들어오면 잘 됐어, 안 들어오면 안 됐어, 이렇게 할게요. 원래는 데이터베이스에 이 query를 질의를 하고 그 query에 대한 응답을 받아서 어떤 이제 잘 되면 1, 안 됐으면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코드를 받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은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간단하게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일단 sysout에서 실제로 실행된 결과를 좀 보기 위해서 execute 해서 플러스 URL 플러스 SQL 이렇게 좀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게 실패를 하게 되면 query fail 이라고 하고요. Syntax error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URL을 세팅해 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public void set URL 이라는 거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string URL this.url은 url 이렇게 걸어줄게요. 그래서 얘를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앱에서 MariaDB, MariaDB는 new MariaDB 하고 mariadb.execute에서 query를 select라고 해서 실행을 먼저 한번 해보면요. Null select라고 뜰 거예요. 왜 이제 null select라고 뜨냐면 URL이 없죠. 자, URL이 없기 때문에 null select라고 떠요. 그래서 여기다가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T를 한번 빼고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syntax error라고 뜨죠. Syntax error. 그리고 정상적으로 적으면 null select라고 떠요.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factory 패턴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게 이렇게 들어갔을 때 null select라고 나오는 건 뭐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처리를 해야 되겠죠. URL이 null이면 실행이 안 되게. 그래서 이게 만약에 URL이 null이면 query fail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and URL이 null이 아니면이라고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항상 이제 syntax error 나와야 되고. 근데 이건 이제 URL이 null이 아닌 게 syntax error는 아니잖아요. 얘가 이제 문법 에러는 아니죠. URL이 null이 아닌 거는 이 세팅이 안 된 거잖아요. URL 세팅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가면 말이 안 되고 syntax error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if 해서 URL이 null이면 throw new null point exception을 하나 날려서 sysout으로 처리해 줄게요. 그냥. 아니다. 그냥 throw 날리겠습니다. 이렇게 URL이 null이다. 그럼 이걸 정확하게 적으면 이렇게 좀 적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Driver not found exception이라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을 하면 db driver not found exception이라는 exception이 터질 거예요. URL 세팅이 안 됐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mariadb.set URL이라고 하고 URL 세팅을 해줄 건데 한번 적어볼게요. jdbc 땡땡 mariadb 땡땡 슬래시 슬래시. 그 다음에 실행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execute query가 실행이 될 겁니다. 정상적으로. 이제 여기서 얘를 틀리면 이제 syntax error가 뜰 거고요. 잘 됐네요. 프로그램이 잘 만들어졌어요. <coughs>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라클을 하나 만들 건데요. 오라클 DB를. oracle db.java. 이 비슷하기 때문에 복사해서 만들겠습니다. 통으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넣고요. 똑같은데 뭐가 다를 게 없거든요. 얘랑 얘랑. 이렇게만 작성을 하고요. 여기서 또 밑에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오라클 DB, 오라클 DB는 new 오라클 DB, 오라클 db.set URL jdbc 땡땡 오라클 땡땡 씬 땡땡 슬래시 슬래시 해주고 oracle db.execute select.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둘 다 실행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뭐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DIP 원칙을 위배해요. DIP. 구체적인 거에 의존하고 있죠, 지금 앱에서 MariaDB에, 오라클 DB에. 그래서 이걸 이제 구체적인 거에 의존하지 않도록 DB라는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리고 얘가 이 두 개의 method를 들고 있을 거예요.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자, 이렇게 안 만들면요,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이제 뭐 새로운 MySQL DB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만들 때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MySQL DB 점 java 만드는데 이게 항상 이제 요 형태가 필요한데 이걸 이제 복사해서 안 만들고 자기가 이렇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만들면 이렇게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뭐 URL인데 URI라고 적는다든지 아니면 뭐 execute인데 execute to라고 하든지 set URL인데 뭐 make URL이라고 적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바뀔 수가 있어요. 이런 값들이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것들이 바뀌게 되면 나중에 이렇게 설정이 되면 새로운 이 MySQL DB를 만들 때는요. MySQL DB, MySQL DB는 new MySQL DB 하고 MySQL DB.set URL 해야 되는데 set이 안 나와요. 어, 뭐였지? 어, 쓰 맞는데? 어? 이 MySQL 누가 만들었어? 이렇게 가보니까 여기 이제 적혀 있는 거죠. 뭐라고 적혀 있냐면 만든 메타코딩. 나 이렇게 딱 돼 있으면 아씨, 씨, 아씨 이렇게 하면서 다시 보면서 아, 이 make URL? 이렇게 되는 거죠. 일을 할 때 이렇게 되면 되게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여기에 뭘 넣고 이제 execute 하려고 딱 보니까 어씨, execute to로 돼 있는 거죠. 아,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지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무작위로 만들지 않고 어떤 강제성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기본 DIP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implement해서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MySQL을 만들 때도 이렇게 만들겠죠. MySQL db.java 이렇게 만들고요. implement db 하면 override 재정의해야 될 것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재정의가 되기 때문에, 그쵸? 실수를 안 하겠죠. <coughs> 같이 일할 때도 굉장히 기분 좋게 일할 수 있고요. 지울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서 db로 받을 수 있습니다. db, db.
이렇게 db 오라클 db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잘 되는지. 아주 잘 돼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실수를 할 수 있냐면 이 URL 부분이 이런 게 이렇게 넣는 게 굉장히 이제 좀 번거롭고 힘들죠. 그리고 항상 URL을 먼저 세팅을 하고 execute를 해야 되는데 이걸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실행을 할 수도 있잖아요. 거꾸로 select를 하고 URL을 실행한다든지 이렇게 오류가 날 수 있죠. 실행의 순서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요거를 이제 내가 또 잘못 넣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에 대한 오류 처리는 안 해놨지만 이렇게 바꾼다 하더라도 오류는 안 나겠죠. 이거 오류 처리 안 해놨지만 실제로 이게 실제로 되는 거면 이제 오류가 나겠죠. 이게 틀렸으니까 이 부분이. 이것도 오류 처리를 이것까지 하면 너무 깊숙한 거니까 지금 테스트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때 이제 뭘 도입을 하냐면 factory 패턴을 도입하시면 돼요. 딱 이까지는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DIP를 지킨 어떤 아주 기본적인 요 형태는 지킨 상태에서 어떤 패턴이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턴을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이렇게 할 겁니다. 새로운 파일 db factory .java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db factory .java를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제 밑에서 이걸 하나 만들게요. public db create db, 그리고 얘가 string protocol을 하나 받을 거예요. 이렇게 받고요. 프로토콜을 if protocol equals가 마리아면, 그리고 else if protocol equals가 오라클이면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리고 또 그게 아니면 먼저 이거부터 날릴게요. throw new null point exception이라고 하고 db driver not found exception이라고 하나 날려주고요. <coughs> 자, 이 두 개는 간단해요. 복사하면 되니까 여기 안에 있는 거 복사해가지고요. 아, 여기 있는 걸 복사하는 게 아니죠. 요거를 복사해서 자, 이렇게 넣고요. execute는 뺄게요. 이렇게 하고 return MariaDB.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거 복사해서 이렇게 넣고 return oracledb 해서 어떤 복잡하거나 실수할 수 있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factory예요. 어떤 문자열을 받아서 마리아를 만들어주고 어떤 문자열을 받아서 오라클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때 만들 때 꼭 필요한 URL 세팅을 여기다가 고정으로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사용할 때 굉장히 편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MariaDB 만들어서 바로 execute. 그리고 오라클 만들어서 execute. Driver not found라고 뜨는데 드라이버가 not found로 뜨는 이유는 뭘 안 했기 때문이냐면 create db를 안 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mariadb.create db를 할 수가 없죠. MariaDB가 이 db를 들고 있나요? create db를 안 들고 있죠. 그쵸? 그래서 이 MariaDB를 만드는 게 아니죠, 이제부터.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깔끔하게. 자, db 팩토리에 db 팩토리는 new db factory 이렇게 factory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db는 db factory create db에서 이제 만드는 거예요. 마리아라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db.execute에서 내가 날려야 될 query만 이렇게 날리면 끝납니다. 이게 이제 factory입니다. 실행이 잘 됐어요. 틀려볼까요? 한번? 틀리면 syntax error가 날 거고요. 이걸 정상적으로 해도 여기서 이제 뭐 MySQL을 넣으면 MySQL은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 db driver not found exception이 뜰 겁니다. <coughs> 잘 됐죠. 근데 이제 이까지 하면 사실 끝나긴 했는데 우리가 이제 예전에 배운 걸 하나 적용시켜야 되겠죠. 이 db 팩토리는 여러 번 만들어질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singleton으로 만들어 두는 게 좋아요. 만들어 볼게요. private Static db factory, db factory는 new db factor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자를 잠궈 줄게요. 아무도 접근 못하게 잠그고요. 그 다음에 public static db factory에 get instance라고 그래서 return new return db factory 이렇게 딱 만들어주면 여기 singleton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계속 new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필요할 때마다 db factory get instance 이렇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하죠. MariaDB 만들어서 실행. 우리가 이제 뭐 드라이버를 막 넣을 필요도 없고 순서를 맞출 필요도 없죠. 이런 걸 안 해도 되죠. 첫 번째로 singleton으로 제작됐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MariaDB 객체를 알 필요가 없고, 세 번째로는 set URL부터 해야 될지 execute부터 해야 될지 생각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나는 단지 문자열만 넣어서 DB를 생성하면 돼요. 내가 알아야 될 건, 내가 의존해야 될 건 DB factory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뭔가 추가돼야 되는 모든 데이터베이스들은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implement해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 create db에 if로 추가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if로 추가를 하면 당연히 뭘 위배하냐면 이 OCP를 위배하거든요. 이 OCP가 기억나요? Open Close Principle이라고 나중에 이제 내가 추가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MySQL DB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implement에서 DB를 만들 거니까 이거 절대 실수 안 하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예전에 했던 얘들을 참고해서 복사를 해가지고요. 자, 여기 넣고요. 그 다음 위에다가 private string URL 하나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this.url은 url 이렇게 딱 걸어주고 나서 <coughs> 이제 이렇게만 한다고 실행이 안 되거든요. 여기서 실행이 안 돼요. 해볼까요? db 얘를 정확하게 이제 MariaDB라고 좀 적어줄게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MySQL은 dbfactory.create db mysql 그리고 mysql.execute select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이 못 찾아요. 드라이버를 못 찾으니까 내가 기존에 만들었던 이 factory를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 코드를 수정하니까 이게 OCP를 위배하는 거예요. 맞죠? 근데 이제 너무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이게 너무 모든 이 OCP를 위배하면 프로그램을 잘못 만든 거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패턴이라는 게, 패턴은 우리가 이제 코드를 짤 때 편하게 해주려고 뭔가 이렇게, 그리고 협업하기도 좋고 이런 clean한 코드를 짜게 해주는 거지 것이기 때문에 분명 예외는 있어요. 더 편한 방법이. 근데 이런 경우에서는 추가를 해야죠. 여기 복사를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MySQL 그리고 JDBC가 아니라 얘는 MySQL DB, C는 지울게요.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MySQL DB MySQL DB 복사 붙여놓고, 자, 이렇게 만들어요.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마지막이네요. 실행. 잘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는 그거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부분을, 어차피 이제 DB라는 게 DB 회사가 뭐 매일매일 바뀌든지 새로운 드라이버가 금방금방 나온다든지 이러지 않습니다.
뭐 몇 년에 한 번 나오겠죠. 그쵸? 몇 년에는 한 번 나오는데 그때 한번 요거 한번 수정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수정할 일이 많지도 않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팩토리 패턴을 배웠는데 이 팩토리 패턴을 배우면서 다양한 복습들을 하게 됐네요. 그쵸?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